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그 코로나가 너무나 그냥 심하다 보니까 지금 사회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지 않습니까?
어, 네. 심각해졌죠.
아, 이 점 오.
예, 예. 그러면 지금
네.
음.
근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영상을 찍는데 이렇게 네 명씩이나 모였는데 마스크 안 쓰고 우리가 수다를 뜨는 것보다는 <laughs> 마스크 쓰고, 예, 좀 보시는 분이 좀 답답하시겠지만 저희도 말은 크게, 예, 또박또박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엄빠 수다를 찍고 제 애기 엄마하고 친해졌어요, 더욱더.
음,
음.
어, 그래요?
예.
음.
애기, 애기 엄마도 어, 엄빠수다 촬영을 하니까 좋네. <laughs>
네.
음.
아침마다 이제 그 사랑 표현도 해주고 일어나가지고 애기 엄마는 먼저 일어나가지고 정성 들이고 그다음 이제 화장을 하니까 출근하기 전에
아.
음.
음,
그때 화장대에 앉아 있으면 내가 이제 back hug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음.
우와.
뽀뽀 모닝 뽀뽀 뽀뽀를 한다든가 뭐 그렇게 갑자기 해주니까 어, 애기 엄마 <laughs> 어, 촬영 효과가 있네.
오,
<laughs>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한 거 보니까 아, 나도 암암리에 변화가 되는구나.
음.
어, 좀 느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음, 와, 큰 변화네요.
네.
음.
진짜.
예.
네.
와.
그리고 우리가 찍었던 그 영상도 다시 한번 보면서 아, 내가 어떤 얘기를 아, 이렇게 나도 이런 얘기를 했구나.
음,
어, 그 즉흥적으로 내가 얘기를 했지만 아, 내가 그렇게 살아왔구나.
음,
어, 다시 한번 성찰하는 시간도 됐고. 어떻습니까? 이, 저기 구마마루 형님은?
저는 저기 지난주 좀 부부싸움 해가지고요.
어,
전 냉정 기간이 있었어요.
어.
어, 네.
그게 이제 삼 주 동안 안 찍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안 찍어서 그래요.
앉아서
맞아요.
그러니까
찍어.
예, 예.
만약에 중간 텀 없이 계속 찍었으면 지금 back hug를 아내분이 어, back hug를
예.
해주거나.
했,
어, 빨리
예.
해줄 수도 있었는데.
수습이 됐을 건데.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진정 원하는 거를 이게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이 남녀의 차이에서 일어나는 것도 좀 있기는 해요.
음,
음.
약간 좀 스킨십을 좋아하는 남자와 스킨십 전에 대화부터 이렇게 여자는 잘 들어주는 남자, 음, 이십사 시간 이 사랑의 이 언어 메시지가
음.
음,
꾸준히 이렇게 주고받고니 돼야지, 어, 이 뭔가 오늘 밤에 우리 사랑의 이렇게 밤에 이렇게 관계를 이렇게 할까 할 때만 그거는 안 되고, 네, 그, 그런 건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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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스물네 시간, 예, 스물네 시간, 예.
스물네 시간 이게 마음이 통하고 대화가 통하고 스킨십이 통한 후에 이부자리에서 관계가 이- 이루어지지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음,
음, 음,
그런 이렇게 안 되는 거라는 것을 이렇게
음, 음.
음,
이제 여성은 남성은 약간 좀 동물적이야 이런 부분 좀
음, 음.
음,
예, 참 이야기하기가 좀 그런데
음. 그러면 아내분, 아내분도, 어,
아, 네,
차라리.
동, 동물성 근성을 살려서 그냥 짐승처럼 덮쳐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있으세요?
네, 어, 네,
남자분도 있, 있으세요?
<laughs>
근데
어, 음.
어.
그러니까 수-
방향이 다르게 뭔가 방향이 다르게 왜 그죠?
처음에 처음에 이게 남자
<laughs>
어,
아,
사이가 그렇게 가깝지 않을 때는 여자들 입장에서는 되게 리, 남자 쪽에서 리드를 해주기를 바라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아,
근데 남자는 뭐 숫기가 없으면
아,
음, 그쵸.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망설이다가
아, 진짜요? 아니, 이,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이십 년 이상 같이 살면서도 그래요.
리드 엄청 잘하시나 봐, 진짜요? 음,
어, 아, 처음에 얘기를 하신 거죠? 처음에 얘기를.
처음 때는 그런데
처음에, 처음, 처음. 음,
처음 때?
그러니까
음, 처음, 처음.
어,
여자 여자 그러니까 여자 남녀 차이에 의해서도 여자는 그걸 바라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예, 뭔가 리드 해주기를
이끌어가는 거를? 이끌어가주는 거를?
리더 해주는 거를,
마- 맞아요.
바라고 뭔가 결정해주기 바라고
어, 어,
맞아요.
어 그러면 근데 감정상으로 서로 서로 상했으면
음,
네.
<laughs> 내가 잘못하면 내가 먼저 용서를 해야 하나? 예, 그런 또 딜레마에 또 빠지고.
아, 안건을 빠지.
어떻게 되면 좋겠.
근데 저, 저도, 어, 그, 너무 어려웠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먼저 표현하기도 어렵고, 음, 그 남자가 그, 그냥 그 분위기를 좋게 하는 게 아니야.
음, 음,
말도 평상시에 잘하고, 음, 표현도 잘하고, 나한테 대한 배려라든지, 눈빛이라든지, 뭐 그런 전반적인 게 다 좀 잘 이루어져야 뭔가 스킨십도 하고 싶고, 잠자리도 하고 싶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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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 돼서 갑자기 잘해주면 그 자체도 좀 기분이 나쁜 거죠.
음, 그쵸.
이런 얘기를 아까 하고 싶어가지고.
음.
아, 하고 싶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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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은경, 저기 뭐야, 아내분이 아니고, 어, 모든 여자들이 그 전에 서운했던 게 쌓여 있어가지고, 음, 작은 스킨십도 거부하기 쉬, 쉬우니까, 어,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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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하실 것 같은데 주로님은 뭔가 좀 갈등이 생기면 그 순간은 조금 감정상으로 좀 업하니까
지금, 음,
지난번에 그 얘기를 하셨었으니까, 그쵸?
얘기하기가 좀 그러는데, 음.
음,
지난번에도 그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그만할 거죠.
근데 근데 분위기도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집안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맞아. 지난번에도 했고, 음,
그 이제 그 타이밍을 잡으려고.
음,
저도 그랬으니까. 나 때문에 그 애들도 그렇고 그렇게 막 우리 눈치 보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걸 싫은 거야. 엄마 아빠들이 미안 미안스럽고.
그치. 맞아.
예.
음,
그러니까 근데 갑자기 음?
그거는 몰랐네요. 네네. 아니, 신과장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네.
뭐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싸우니까. 그러니까
부럽네요.
그렇네요.
네. <laughs> 부럽네, 부럽네요.
안, 안 싸, 안 싸운, 그러니까 싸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네. 네. 네.
음.
한 사람이 그 원하는 게 있잖아요. 바라고 싶은 걸. 그걸 내가 제대로 이제 이행을 못 해주고 했을 때 좀 섭섭한 얼굴이라든가 그 표현을 난 빨리 캐치를 하거든요. 눈치가 빠르다고 하나?
오.
어.
예.
오.
그러면 아, 왜 그러지?
음.
궁금하면서도
음.
그, 그게 난 그걸 또 대화로 대화도 안 해요.
음. 음.
대화도 아니에요?
<laughs> 대화도 안 해요. 그 되게 얼굴이 굳어져 있고 뭔가 심각하면 분위기가 심각하면 내가 먼저 얘기 꺼내는 것보다는 아, 끝내주기를 바라, 뭐 한마디라도 던지길 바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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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내가 내가 잘못을 했나? 뭐 그런 해, 잘못했더라도 먼저 제 대화 얘기를 꺼내주길 바라고.
네. 네. 어.
아.
되게 그런 면에서 되게 소극적인 거야 나는.
그럼, 그러면 뭐, 이야,
어.
내성적이고 눈,
그럼 어떻게 풀어가나요?
배우자가 이야기를 꺼낼 수 있게끔 했는 걸 하나요?
눈치
뭐 어떤 저기 액션을 취합니까?
그렇게 예. 아니면 가끔가 무슨 일 있어?
음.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어.
음.
어.
근데 그, 내가 먼저 물어본 건 <laughs> 없는 것 같아 별로.
없어요?
음.
예. 그러니까 내가 답답하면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할 텐데 내가 먼저 무슨 일이야 이렇게 거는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먼저 얘기를 꺼내거나.
음. 음.
예.
어.
음.
음.
애기 엄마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도 이, 예. 음.
먼저 답답하면 먼저 얘기를
음.
먼저 이야기를 잘 하는 편인가 봐요.
꺼내려고 하고. 그렇죠. 예, 예.
예.
어, 예.
음.
오늘 오늘 아침에도 저기 출 출근을 서울로 하니까
어.
음.
보통 이제 전철 거의 앞에 이제 내려놓고 나는 출근하는데
음.
음.
오늘은 자택근무하면서 서울까지 같이 태워다 줬거든요.
아, 시간이 되니까.
와.
예, 예, 이게 시간이 되니까 그 차 안에서 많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음.
멋지다.
주로 이제 애기, 애기 엄마는 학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요즘 이제 학원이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예. 음.
그쵸.
나는 거기에 보태가지고 아이디어라든가 얘기를 공, 그러니까 공유를 해준 거지. 내가 막 해결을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음.
음.
해결하더라도 안 들어. <laughs> 얘기를 안 들으니까
음.
<laughs>
하도 이제 난 반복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고, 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차 안에서만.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많이
음.
이게 이, 이 공간은 사실은 약간
예, 가까워진 것 같더라고요.
음.
카페에서 남녀가 얘기하는 공간하고도 비슷할 수 있어요.
음.
만약에 그- 뭐 물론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나갈 어디도 갈 수가 없죠.
그러네요.
이제 운전하고 있으면서 옆에 있고
음.
음.
그리고 이제 가는 길에 산대 말 말 산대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평상시에는 묵묵히 뭐 핸드폰만 보고 있는 시간이라든지 자기만 생각하고 있는 시간에 우선 이제 말 상대가 돼서 말 친구가 돼가지고 이제
음. 음.
음.
좀 그래도 마- 마음의 공유가 됐을 수도 있죠. 어느 정도. 아, 오늘 좋은 아이디어 좀 얻었네. 물론 나는 이렇게 할 거다만, 할 거지만, 이렇게.
음.
<laughs> 뭐, 그래도 이런 거는 여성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멋진
어, 너무
음,
신랑이네요.
좋아하죠.
그러니까 여성들은
네네.
어, 네.
이렇게 말을, 내 말을 하고 또 그 말을 들어주고
음,
음.
이런 시간이
음,
거의
필요한 것 같아요, 하루에.
맞아요.
음,
내가 많은 얘기를
예.
음,
하는 게 아니라 애기 엄마가 많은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뭐 퇴근해가지고 내가 픽업하는데 차 안에서도 애기 엄마가 많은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내가 그 하루 동안 내가 이제 얼굴이 굳어져 있으면 우리 아빠 되게 힘들었나 봐 하면서 먼저 얘기를
음.
어, 그래요.
꺼내주고
음,
어,
<laughs> 음, 그러면 아, 난 그냥 기껏을 그냥 듣고 있는 거죠. 막 어, 이렇게 학원 얘기하고 막
음.
음,
예.
애들 얘기하고 하면 난 계속 묵묵히 이제 듣고 있다가 음, 내 생각대로 막 하다가 이제
예.
음, 음.
떠오르면 또 얘기해주고.
다행이네요. 근데 잘 들어주시는 편인 것 같은데
아,
어, 네네.
저희는 어, 음, 내가 운전하면 옆에서 자고 있, 자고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자고 있어요.
<laughs> 자고 있을 때가
음,
어, 그래요?
있어요. <laughs> 어, 그러, 그리고
아니, 뭐 자는 자도
음,
거꾸로 거꾸로
되는.
네, 네, 네.
이제 운- 아, 이제 남편 운전해서 제가 옆에서 얘기하고 있죠.
음,
음,
그러면 음, 이제 아 묵묵히 아까 말한 것처럼 묵묵히 이제 들어주는 들어줬다가
음, 음,
음,
음,
어쩌다가 한번 이제 어, 그 뭐 그래서 그랬었어?
음, 음,
그래서 뭐 그때 뭐 재밌었어?
음,
막 이렇게 한 마디 던지잖아요.
음,
이러면 아 듣고 있구나 하고 알, 알게 돼요.
음,
잘
음, 음,
음.
좀 어느 정도 듣고 있구나 알게 되는데
음,
어.
이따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다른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음, 음.
<laughs> 다른
아, 내 얘기는
내 말을 안
이야기.
안 듣고
들었구나.
화제를 돌려요.
있었구나라는 걸 좀 느끼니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어,
음.
있습니다.
예.
네, 보통의 남자, 근데 이제 이상한 남자.
<laughs>
이상한 남자, 예. 근데, 네,
좋은, 좋은 남, 너무 좋은 남자예요.
좋은 남자.
네네.
네.
근데 이제 옆에서 저 속에 남편이 자고 있다는 것은
음.
음.
부인의 운전을 믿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옆에 조수석에 앉아 있으면은 운전할 때보다 긴장돼요.
어, 비겁한 변명 같은데? 어, 음. 어, 네네.
잠이 오다가도 이게 잡은 잡고 있을 때는 잠이 와서 교대하잖아요.
네.
음,
교대한 순간부터 잠이 깨버려요, 완전히. 예, 예, 예.
예, 그 남녀의 운전 실력이 이제 나타나는 거죠.
예, 예, 그죠, 그죠. 예,
어, 자기가 운전하는 것이 좀 더 편할 수도 있을지만 있지만
예.
아, 다,
우선은 운전
그니까,
당신이 운전할 때 괜찮아?
운전대를 잡았으니까.
어, 그니까 편한, 그러니까요.
괜찮아? <laughs> 손을 잡고 이렇게 잡고 막
잡고 있어요, 이렇게. 음,
어,
음.
그건 아주 좋은, 아주 편한 관계인가 봐요.
음,
이렇게 서로 믿고,
음, 음.
네.
음, 잠잘 수 있다는 게.
근데 가끔 제가 깨요, 근데. 사실은 이제 마사지 하는 척하면서 깨우는 거죠.
아, 네. 음,
오,
얘기 좀 들어봐
아,
어,
하면서.
그러면서,
운전하면서.
어, 어.
예.
<laughs> 이렇게.
어.
오. <laughs>
그거는 이제 내 말을 좀 한번 들어 이런 거예요.
예, 그러면서 마사지야 이거 시, 좀 시원하죠?
음. 예, 예, 예.
이렇게 조금 감정이 들어있는 건데.
아, 그러니까 이야기 들어주는 남편이 제일 원하는 거네요.
음, 음,
여성들 먼저 첫 시작은.
그쵸. 예, 그 자리가 어디 어떤지 간에 조금 얘기를 하루에는 한번 들어주시고 또 들, 듣기가 그렇게 싫, 싫으면 그래도 말장, 말장구라고 하나?
아, 그러시구나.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맞장구, 어, 맞장구도 해주고, 음, 음, 음,
맞장구라도 해준, 음,
그리고
음, 그렇게.
그렇구나.
이 지금 엄빠수다 그 영상 보시고 남편분이 어떻게 어떤 반응이
음.
음, 어, 저는, 저는요, 음, 우선은, 어, 남편이 제가 뭔가 가정 외- 이외에 즐겁게 뭔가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어때요? 뭐라고 뭐 한마디라도.
음.
아,
영상으로 통해서 확인됐나 봐요. 음,
어, 아,
와,
그래서, 어, 예, 그러니까요.
긍정효과네.
그러니까 제가,
와, 음,
예.
아, 그래서 되게 즐거워 보이는가 보다.
음.
음, 함께 하는 사람도 재밌게 보이는, 좋은 것 같아.
음,
음.
어, 그래서 나도 조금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게 없, 없을까.
음,
음, 그래서 관심 가져가, 가지, 가지기 시작했죠.
음.
그 말은 바로 저한테 관심을 또 다른 면에서 관심, 관심 가져주는 거죠.
아,
가정 안에서의, 가정
음.
음,
안에서의 나한테 관심 갖는 것보다 이제 가정 외에 제가 활동했던 모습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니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좀, 어, 틀이
아,
맞아요, 맞아요.
생기더라고요.
아,
음,
그, 저희 저희 안
그렇구나.
공감대가
사람도
예, 어, 어, 예, 예.
생겼더랄까? 음, 음.
안 사람도 그 그러니까 모든 그 배우자분들 마찬가지인 것 같아. 배우자의 다른 모습을 발견했을 때 되게 기쁜 거야.
음, 아,
음.
어, 즐겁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내일처럼
예,
그렇죠.
음.
내일처럼 너무 기쁜 거야.
그렇죠.
음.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니까.
음, 그래서
어어어.
예,
예, 예, 예.
격려해주고 응원도 해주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애기 엄마가 이제 그 성학생들 교사 일을 하면서 그 학생들 앞에 강의할 시간이 있었어요.
아, 예, 예, 예,
어, 씨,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엄마가 강의를 해?
어,
근데 그게 이제
음.
처음에 섰는데 강당에 서가지고 얘기를 해주는데 성학생들 눈이 초롱초롱해가지고 얘기를 듣고 있는 거 보니까 어 너무 어, 너무 <laughs> 기쁘더라고요.
음, 음, 음. 와,
음.
이게 남편들
자기일처럼.
음.
입장에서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우리 애기 엄마가.
야,
그냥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게 아마도 그것도 진실, 진실답게, 진실 어린 그런 편, 이렇게 행복감으로 그 일을 하고 계셨던 거 맞으, 맞으세요.
음, 음, 음.
음,
저도 이제 여기서 만약에 약간 사람이라는 게 알죠?
음.
진실인지 정말 행, 정말 행복해서 웃음이
아, 예,
음.
나오는지 아니면 가식인지 그것이 상대방한테 통하는 것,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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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진실 있게 재밌고 <laughs> 어, 좀
음, 재밌었어요.
네네.
보람 있고 그리고 좀 즐기고 있다라는 게 상대방한테 느끼, 느껴지는 거죠.
진짜요? 음, 와,
음.
그래서 이- 이제 지금 이제 주일학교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질이네, 이게 또.
만약에 아이들 앞에서 정말 아이들 앞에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것이 정말 즐겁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행복하게 하고 있다면 그 모습 보고 어떤 사람이든지 특히 남편분은 아, 좋다.
음.
어, 되게 행복해 보인다.
이게 뭐라도 도와주고 싶고 옆에서.
도와주고 싶고. 어.
음.
아, 빛나 보이네요.
네네. 그래서 더 관계가 그런 틀,
음.
어.
그 공감대를 통해서 관계가 관계가 좋아집니다.
음,
음.
음.
그렇구나.
음.
야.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런, 어휴,
네.
음, 어떠세요?
아주 좋은 효과를.
혹시
우리 원진 쌤 한마디
네.
원진 씨도 혹시 있어요?
하세요.
네.
뭔가 그
<laughs> 네.
남편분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아.
네네. 아, 남편분한테 한번.
네, 할 얘기가 많은데요.
많아요? 하세요.
음.
어, 참고 있었네.
네.
음.
네.
저희 남편은 제가 얘기할 때 상상이 굉장히 빨라요. 음, 상상을 많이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오.
음.
음.
제가 볼펜 얘기하고 있으면 볼펜 공장과 어, 볼펜 그 뭐 원료 가지러 뭐 해외도 가고 막 생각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호응을 많이 안 해주는 남편.
음. 허. 예?
음.
음.
근데 듣고 있다가 자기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그런 남편이었는데 우리 영상 찍었잖아요.
음. 음.
음.
음.
영상 찍으니까 함께 출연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가 봐요.
음.
와,
음.
우리 가정, 네, 이십 년 가까이 살아왔던 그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니까 남편도 내 이야기를, 어, 방송에 나오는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우리
그렇게요? 음.
음.
방송한 다음에는 항상, 어, 절, 우리가 젊었을 때 그런 에피소드들, 싸웠던 거, 당구장 갔던 거, 네, 그런 이야기 같이 하면서, 어, 다시 신혼이 된 것 같고,
음.
음.
음,
음.
이야.
어, 그때는 싸웠지만 지금 웃을 수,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고,
그쵸.
음.
어.
음, 그래서 둘만의 되게 재밌고 다시 더 친한 친구가 된 것 같고,
음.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저희 남편이 너무 억울하답니다.
어, 연,
어?
네.
왜요?
어, 당구장을 같이 가준 아내로 방송에 나갔는데,
음. 음.
어, 일 년에 열 번도 안 간다고.
일 년에 열 번이라면
네. 네.
<laughs> 자주 갔으면
<laughs>
많은 거 아니에요?
좋겠다. <laughs>
가긴 가네요.
네.
<laughs> 가긴 가.
<laughs> 너무 같이 안 가면서, 어, 자주 가는 것처럼 방송에 나온 것 같다.
어.
그러면서 너무
음.
음.
억울해서, 어, 출연해서 조금 억울함을 얘기하고 싶다.
음. 아하하하.
출연하고 싶대요?
네.
와.
아, 출연하고 싶은 것보다 그 억울함을 얘기하고 싶은.
네. 아, 호소하고 싶다.
<laughs> 네.
음.
그래서, 어, 그 방송이 온전하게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음.
음.
당구장을 또 같이 가달라. 이렇게.
음.
네, 했습니다.
아, 네네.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지만 네, 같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어.
<laughs>
시어,
야.
음.
음.
시어머니도 이 영상을 아주 즐겨보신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어, 네.
시어머니?
친정어머니?
친정어머니인가?
친정어머니.
음.
음.
어, 너무 재밌대요. 저희가 이렇게, 어, 국제 가정이 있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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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어, 벌써 젊어 보이지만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부부 생활을 한, 어, 가정들이 나와서 싸운 것도 얘기하고, 어, 둘이 좋았던 것도 얘기하고 이런 얘기, 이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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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전에 잠이 안 오면 드라마 보는 것보다도, 어, 살아있는 우리 삶을, 어, 네, 보는 것
음. 그 정도예요.
음.
<laughs>
같아서, 어, 보면서 잠들고 그러신다고.
음.
또 딸이 나오고 사위 얘기를 또 이렇게 방송을 들으시니까 더
아, 그쵸.
음.
재밌으시겠죠?
음,
음, 우리 삼공사공 엄빠 수다였잖아요.
음.
근데 앞으로는 수다 컨셉을 저희가, 어, 검증도 해보고 해서 많은 정보를 좀 드리고 같이 공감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소통의 팁으로 해서 상담 기법 안에 들어있는 부부가 함께하면 좋은 그런 소통의 팁을 저희가 체험을 해보고
음.
네.
노력을 해보고 같이 그 에피소드를 공유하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애니어그램 박사님이 여기 계십니다.
음, 음,
그래서 애니어그램을 <laughs> 활용한 부부
박사요? <laughs>
음.
소통 팁도 같이 얘기할 거고, 그리고 지금 이미 국제가정에 대한 질문이 좀 들어온 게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가정에 대한, 그리고 국제가정이라든지, 어, 신혼부부부터 해서 다양한 그 고민들을 많이 주시면 그것을 중심으로, 음, 저희가 예, 얘기를 해드리는 그런
음. 음.
음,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가정에 대해서 얘기를 꺼내면 우리와 이제 한 가정과 연관된 부모 얘기, 애들 얘기까지 폭넓게 얘기하니까 보시는 분들은 되게 <laughs> 즐거워하실 것 같아요, 많이들.
음. 음.
그러네요.
예.
음.
그리고 이렇게 이 엄빠 수다를 보고 주변 사람들이 되게 즐거워하시니까 앞으로 시즌 투에서도 어, 책임감이 많이 느껴지네, 이게요.
<laughs> 책임감이요, 그렇게요.
<laughs>
이제
그래서
음.
음.
혹시 이제 이 엄빠 수다를 보시고, 예, 구독하고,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더 알차게 <laughs> 저희들이 수다를 떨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댓글에 질문도 많이
네.
네, 맞습니다.
달아주세요. 음, 그럼 저희가 그 얘기로 토크로 많이 하고 경험도 많이 얘기하고, 음, 그렇게 하도록
네.
그렇죠.
하겠습니다.
예.
네. 시청자 목소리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laughs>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